오늘은 시간을 좀 훌쩍 뛰어넘어서요. 고대 철학자 소크라테스와 현대 기술의 최전선이죠. 이 테슬라 인공지능 사이에 혹시 어떤 연결점이 있을지 그런 뜻밖의 가능성을 한번 탐색해 보려고 합니다. 이게 뭐 거의 2400년이라는 시간 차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인간이 스스로를 돌아보는 방식하고 기계가 배우는 방식 사이에 어떤 공통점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함께 풀어가야 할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그 소크라테스가 강조했던 자기 인식, 그리고 질문을 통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 이게 과연 테슬라 AI가 데이터를 기반으로 스스로 학습하고 개선하는 것, 흔히 말하는 셀프 러닝, 그 알고리즘과 본질적으로 같은 원리라고 볼 수 있을까? 바로 이 점이 오늘 논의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소크라테스의 방법론, 특히 이제 나는 내가 모른다는 것을 안다는 그 지점에서 출발해서 질문을 통해 더 나은 이해로 나아가는 그 과정 있잖아요. 그게 테슬라 AI가 스스로를 개선하는 방식과 이게 생각보다 놀라울 정도로 닮아 있다고 봅니다. 어떻게 보면 기술이 인간의 아주 오래된 철학적 고민을 다른 형태로 좀 이어가고 있다? 뭐 그런 증거로 볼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입장입니다.
음, 저는 그 유사성이라는 게 뭐랄까 조금은 피상적인 수준에 머무르는 게 아닌가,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인간의 의식적인 성찰, 그러니까 어떤 가치나 의미를 되묻는 그런 깊이 있는 자기 반성이랑요. 그냥 방대한 정보를 효율적으로 처리해서 성능을 최적화하는 기계의 알고리즘적인 학습은 이게 근본적으로는 좀 다른 차원의 이야기다. 이게 제 주장입니다.
제 관점을 조금만 더 설명을 드려볼게요. 그 소크라테스의 아주 유명한 말 있잖아요. 나는 내가 모른다는 것을 안다. 이게 그냥 뭐 겸손하게 하는 말이 아니고요. 자신의 지식이나 판단에 한계가 있다는 걸 계속 의심하고 점검하는 능력. 그러니까 요즘 말로 하면 메타인지. 바로 그 중요성을 보여주는 거죠. 이게 바로 앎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이거든요. 그리고 소크라테스는 기술이라는 걸 단순히 뭐 도구 이런 걸 넘어서 우리 자신, 우리 이성을 비춰보는 일종의 거울로 봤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기술을 통해서 내 생각의 한계 같은 걸 시험하고 깨달을 수도 있다는 의미죠. 이런 맥락에서 보면요. 테슬라의 자기학습, 이 셀프 러닝 알고리즘이라는 게 굉장히 소크라테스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주행하면서 얻는 그 막대한 데이터를 통해서 자신의 판단이 과연 최선이었나, 오류는 없었나, 이걸 끊임없이 되돌아보거든요. 그리고 그 결과를 반영해서 알고리즘 스스로를 수정하고 개선해 나가죠. 이게 뭐랄까 일종의 기계적인 자기반성을 통해 진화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소크라테스가 대화를 통해서 상대방의 무지를 드러내고 더 나은 이해로 이끌었던 것처럼 테슬라 AI는 데이터를 통해 자신의 무지랄까 그런 부족한 부분을 발견하고 개선하는 겁니다. 핵심은 스스로에게 묻고 답하면서 계속 업데이트하는 과정, 즉 질문과 성찰을 통한 진보라는 이 공통된 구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테슬라 AI 같은 기술은 인간 철학의 연장선 위에서 충분히 이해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 연결 자체는 상당히 흥미롭습니다만 저는 여전히 그 연결고리가 그렇게 단단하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소크라테스의 성찰이라는 것은요, 단순한 오류 수정 과정, 뭐 그런 프로세스가 아니잖아요. 그 안에는 나는 누구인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같은 그 인간 존재의 아주 근본적인 물음과 씨름하는 과정, 다시 말해 의식적인 경험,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 또 윤리적인 판단, 이런 매우 인간적인 요소들이 아주 깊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AI의 셀프 러닝이요? 물론 그 자체는 대단한 기술적 성취입니다. 부인할 수 없죠. 주어진 목표, 예를 들어서 안전하고 효율적인 주행을 달성하기 위해서 엄청난 양의 정보 속에서 패턴을 찾아내고 알고리즘을 최적화하는 능력, 정말 대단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인간의 성찰이나 뭐 자기 인식, 심지어 메타인지와 같은 선상에 두는 것은 개념적으로 좀 무리가 있다고 봅니다.
기계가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아, 왜 목표 달성에 실패했지? 하고 원인을 찾는 과정하고요. 소크라테스가 그것이 왜 옳다고 생각하는가? 이렇게 묻는 것은 뭐 형태상으로는 비슷해 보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깊이나 지향점이 완전히 다릅니다. 하나는 철저히 기능적인 성능 향상을 목표로 하지만 다른 하나는 인간 영혼의 성장과 이해, 이런 걸 추구하거든요. 그래서 소크라테스의 거울 비유를 AI에 곧바로 적용하는 것은 기술의 작동 방식이나 그 사회적인 함의를 너무 단순하게 보는 시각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 성찰의 본질에 대해서 조금 더 파고들어 보죠. 물론 인간의 깊은 내면 성찰과 기계의 알고리즘적 학습이 뭐 모든 면에서 완전히 똑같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자기 오류를 인지하고 수정하는 메커니즘이라는 이 기능적인 측면, 여기에 좀 집중해서 보면 구조적인 유사성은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죠. AI가 수많은 주행 상황을 분석해서 아, 특정 상황에서 왜 판단 오류가 발생했지? 이걸 파악하고 알고리즘을 개선하는 것. 이게 소크라테스가 대화를 통해서 상대방이나 혹은 자기 자신의 어떤 논리적인 허점, 무지를 발견하고 더 나은 앎으로 나아가려고 했던 방식과 기능적으로 봤을 때 유사하지 않냐는 겁니다. 핵심은 스스로의 부족함을 인지하고 개선하려는 논리가 작동한다는 점이에요. 그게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든 아니면 철학적인 대화를 통해서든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고 그걸 넘어서려는 과정이라는 점에서는 분명 공통된 구조를 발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소크라테스가 강조했던 메타인지, 그러니까 자신이 무엇을 모르는지 아는 것이야말로 이 자기 개선 과정의 출발점이니까요.
기능이 비슷하다고 해서 본질까지 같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인간의 성찰에는 주관적인 경험, 감정, 가치 판단, 그리고 무엇보다도 의식이라는 게 개입됩니다. 우리가 어떤 잘못을 반성할 때는요, 단순히 정보 처리의 오류를 수정하는 걸 넘어서죠. 때로는 뭐 부끄러움을 느끼기도 하고 책임감을 통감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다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현재 AI는 주어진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알고리즘을 수행할 뿐이죠. 이게 스스로를 안다거나 의미를 이해한다고 말하기에는 아직은 어렵습니다. 그냥 목표 함수를 최적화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처리하는 것에 가깝죠. 따라서 소크라테스가 기술을 영혼의 거울로 봤다는 그 비유를 AI의 데이터 기반 학습에 바로 적용하는 것은 인간 의식이 가진 깊이와 복잡성을 제대로 고려하지 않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AI는 물론 매우 정교하고 유용한 도구지만 그걸 성찰하는 주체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거죠.
그렇다면 질문의 역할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소크라테스는 끊임없이 왜? 라고 물었잖아요. 정의란 무엇인가? 용기란 무엇인가? 뭐 이런 질문들을 통해서 당연하게 여겨지던 생각들의 근거를 파고들고 사람들을 어떤 무지의 상태에서 깨어나게 했죠. 테슬라 AI 역시 뭐 비록 의식적인 물음은 아닐지라도 시스템 내부적으로는 끊임없이 데이터와의 문답을 수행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왜 차선 유지가 불안정했을까? 예상치 못한 변수에 왜 좀 더 민첩하게 대응하지 못했을까? 와 같은 분석 과정은요. 본질적으로 시스템의 판단은 왜 최적이 아니었는가? 라는 질문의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거든요. 형식은 다를 수 있지만 모르는 것, 그러니까 오류 데이터를 바탕으로 반복적인 질문, 즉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성능을 개선하고 성장한다는 점에서는 같은 구조 아닐까요? 다시 말해서 질문을 통한 진보라는 핵심 원리가 인간의 사유와 AI의 학습 모두에 적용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여기서 질문이라는 말을 너무 좀 포괄적으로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소크라테스가 던진 왜는요, 존재의 이유나 삶의 의미, 어떤 행위의 정당성 같은 굉장히 철학적이고 근본적인 차원의 질문입니다. 그 답을 찾아가는 과정 자체가 중요하고 때로는 뭐 명확한 하나의 답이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죠. 하지만 AI 시스템 내부의 왜는 훨씬 구체적이고 기능적인 차원의 질문이에요. 주어진 목표, 예를 들어 충돌 회피나 경로 최적화 같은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성능 저하의 원인을 그저 데이터 안에서 찾아내고 다음번에는 더 효율적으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알고리즘 조정, 여기에 목적에 있는 거죠. 즉, 소크라테스의 질문이 어떤 이해와 지혜를 추구한다면 AI 분석은 성능 개선과 효율 증대를 추구한다고 봐야 합니다. 형식적으로는 둘 다 뭐 원인 규명처럼 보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질문이 던져지는 맥락과 지향하는 바는 근본적으로 다르다고 봐야죠. AI의 왜는 결국 어떻게 하면 더 잘할까에 가깝다면 소크라테스의 왜는 이것이 과연 옳은가에 더 가깝지 않을까요?
네, 듣고 보니 결국 이 논의는 기술과 철학의 관계를 어떻게 보느냐 하는 좀 더 큰 관점의 차이로 귀결되는 것 같네요. 저는 테슬라와 같은 이런 첨단 기술이 인간이 아주 오랫동안 던져온 철학적인 질문들, 예를 들면 학습이란 무엇인가, 지능은 어떻게 작동하는가, 어떻게 더 나은 상태로 발전할 수 있는가, 이런 질문들을 현실 속에서 구현하고 탐구하는 새로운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인공지능의 발전은 우리가 지능, 학습, 심지어는 의식에 대해서 가지고 있던 기존의 관념들을 다시 생각하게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기술은 철학적인 개념을 실험하고 구체화하면서 때로는 철학의 새로운 질문을 던지는 그런 도구이자 결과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의 발전은 결국 인간 철학의 확장선상에서 이해될 수 있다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기술 발전이 철학적인 사유를 자극하고 또 기존 개념들을 재검토하게 만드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점, 그 점에는 저도 동의합니다. 하지만 기술 자체가 철학의 확장이다 라는 주장에는 조금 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기술은 그 자체의 논리와 동력에 따라서 발전하고요. 우리가 예상치 못한 사회적 윤리적 파급 효과를 낳기도 하거든요. AI 발전이 가져올 수 있는 뭐 고용 구조의 변화라던가 통제 가능성에 대한 우려, 또 알고리즘 편향성 문제 같은 것들을 생각해 보면 기술을 단순히 철학적 개념의 구현이나 확장으로만 보는 것은 기술이 가진 고유한 힘과 잠재적인 위험성을 좀 간과하게 만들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철학과 기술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별개의 영역이지 한쪽이 다른 쪽에 종속되거나 단순히 확장된 형태로 보기는 어렵다는 생각입니다. 오히려 기술의 발전에 대해서 더욱 비판적이고 다층적인 철학적 질문을 던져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 이제 자기 학습, 메타인지, 성찰 같은 이런 용어들이 인간에게 적용될 때와 AI에게 적용될 때 그 의미와 함의가 어떻게 다른지를 명확히 구분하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네, 오늘 논의를 한번 돌아보면요. 저는 소크라테스가 추구했던 그 자기 성찰의 방법론, 그러니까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고 끊임없이 질문하면서 앎으로 나아가려는 그 정신과 테슬라 AI가 데이터를 기반으로 스스로의 오류를 수정하면서 성능을 개선해 나가는 그 자기학습 메커니즘 사이에 질문을 통한 자기 개선이라는 아주 중요한 연결 지점이 있다. 여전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은 기술이라는 것이 단순히 차가운 기계 논리를 넘어서 인간의 오랜 지적인 탐구와 맞닿아 있을 수도 있다는 걸 보여준다고 생각하고요. AI가 스스로를 업데이트하는 방식을 보면서 어쩌면 우리 인간 역시 나는 지금 무엇을 배우고 있고 어떻게 나 자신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고 있는가 라는 소크라테스적인 질문을 다시 한번 던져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소크라테스의 철학적 성찰과 테슬라 AI의 알고리즘적 학습 사이의 유사성, 물론 흥미로운 관점을 제공합니다만, 그보다는 둘 사이에 존재하는 근본적인 질적인 차이에 더 주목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인간에게 고유한 의식, 의미 추구, 가치 판단 같은 것들이 배제된 기계의 정보 처리 과정을 인간의 성찰과 같은 선상에 놓는 것은 개념적인 혼란을 부를 수도 있고요. 또 기술의 본질과 그 영향을 정확하게 이해하는데 오히려 방해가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기술과 철학은 서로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지만 결코 동일하거나 일방적인 확장의 관계는 아니다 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기술의 발전을 이해하고 그 방향을 논의하는 데 철학적 통찰이 필수적이겠지만 그 둘을 섣불리 동일시하는 것은 좀 경계해야 할 것이다. 네, 그런 생각입니다.
네, 오늘 저희는 고대 철학자의 지혜와 현대 첨단 기술이라는 언뜻 보면 아주 멀리 떨어져 보이는 두 영역 사이의 흥미로운 접점을 한번 탐색해 보았습니다. 성찰과 학습, 또 질문과 진보라는 개념에 대해서 좀 다른 각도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두 관점 모두 귀 기울여 들을 만한 부분이 있었고요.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이 주제에 대해서 좀 더 깊이 탐구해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역시 복잡한 현상을 온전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처럼 다양한 시각을 열린 마음으로 검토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오늘 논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